자, 개봉하겠습니다.
지지대?
일단은 이 지지대가 들어있네요. 그래픽카드 지지대. RGB 포트다. 이거는 4핀짜리. 그러니까 색깔이 RGB만 나오는 거. ARGB는 더 좋았을 텐데 RGB가 나오네. 그리고 가이드. 그리고 또 무슨 가이드? galaxy. 설명서가 나왔다. 별거 없고. 이거랑 이거랑 이거 세트. 펜이 하나 더 있어. 오, 두꺼워. 엄청 두꺼워.
왜 자꾸 반말해?
엄청 두꺼워요. <laughs> 하늘한테 말하는. 일단 언제로 사진 찍을까?
박스가 그렇게 좋지 않아.
그래?
어.
그러면 옆에 배경으로 이렇게 해갖고 세워서 찍을까?
그렇지. 그게 더 이쁘지. 응.
응. 이렇게. 내가 비킬까? 지금도 동영상이야?
아니, 찍었어, 이미 사진. 동영상 찍으면서 찍었어요, 사진.
우와.
갤럭시 SG의 특징이 일단은 방열판이 되게 두껍게 잘 나왔고, 그 다음에 후면팬이 있어요. 덕트의 바람을 뒤로 빼게끔 추가적으로 하나 더 있어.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는 방식으로. 그래서 덕트 이렇게 됐다. 그리고 이쪽에 꽂는 데가 있겠지. 있을 거야. 여기 있다. 좋았어요. 이게 아, 이렇게 보여야 되는구나.
됐어요.
이쪽도 사진 더 필요한가요? 이제 사진?
아니요.
고맙습니다. 언박싱 알려줘서.